26일 밤 대전 유성구 화암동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발생한 화재가 약 10시간 만에 초진됐습니다. 대전시 소방본부에 따르면 불은 26일 오후 8시 20분쯤 5층 전산실에서 리튬이온 배터리 폭발로 시작됐으며 170여 명의 인력과 소방차 등 장비 63대가 투입돼 27일 오전 6시 30분쯤 큰 불길이 잡혔습니다. 현재는 연기를 빼는 배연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. 화재 진압에는 데이터 훼손 우려로 대량의 물 대신 이산화탄소 등 가스 소화 설비가 사용돼 신속한 진화에 한계가 있었습니다. 불길이 재점화되자 최소한의 물을 사용해 배터리를 분리 방수했으나 내부에 있던 192개 리튬이온 배터리 팩은 상당 부분 연소한 상태입니다. 불은 배터리 교체 작업 중 전원을 차단하는 과정에서 발생했으며 작업자 한 명이 얼굴과 팔에 1도 화상을 입었습니다. 행정안전부는 이번 화재로 국가정보자원관리원 대전 본원에 입주한 정부 서비스가 중단됐다고 밝혔습니다. 피해를 입은 서비스는 모바일 신분증과 국민신문고 등 1등급 12개, 2등급 58개 시스템입니다. 이로 인해 행안부, 기획재정부 등 일부 정부 부처 홈페이지와 정부24 민원 서비스가 장애를 겪고 있습니다.